이번 영상에서는 난청에 관한 가벼운 Q&A를 나눠볼 텐데요. 하나하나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청이란 청각 기능의 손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청력 문제를 말하는데요. 이것은 소리를 듣지 못하거나 소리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게 됩니다.
난청의 종류가 알고 싶어요.
난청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전음성 난청, 음향성 난청, 혼합성 난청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노화, 소리의 과도한 노출, 유전적인 원인, 감염병, 소리의 손상 등은 이 전음성 난청에 해당되는데요. 이것은 내이종, 난청세포, 청신경 등 중추 청각 시스템 손상으로 인한 난청입니다. 그 다음으로 중이염, 이파리의 이상, 이소기 형성의 이상 등으로 인해서 소리 전달이 상대적으로 어려워지는 이 난청은 바로 음향성 난청이고, 전음성과 음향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경우를 혼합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청력의 정도에 따라서 경도, 중등도, 중등고도, 고도, 심도 난청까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난청은 기저질환에 따라서도 나뉘는데요. 소음성 난청, 돌발성 난청, 이독성 약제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소음성 난청의 경우에는 시끄러운 소리에 노출되어서 청각세포가 손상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돌발성 난청은 강력한 원인 없이도 갑작스럽게 청력이 소실이 일어나는 난청을 말합니다. 이독성 약제는 항생제나 항암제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헤드폰이나 이어폰으로 소리를 작게 들어도 난청이 생기나요?
네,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소리일지라도 이란 크기로 장시간 지속적으로 노출된다면 소음성 난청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어폰 사용이 최대 볼륨을 60% 이하, 청취 시간은 1시간 이내로 제한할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다는 것의 기준은 주관적이니까 사용하는 기기의 저항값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최대 음량의 50% 아래로 1시간 이내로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돌발성 난청이 반복적으로 찾아올 수 있나요?
돌발성 난청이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분들도 계십니다. 짧게는 몇 주 간격으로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돌발성 난청의 경우에는 대부분 지속적인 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교감신경 과흥분으로 인해서 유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감신경 과흥분은 지나친 분노로 인해서 머리 쪽으로 혈류가 몰리면서 모세혈관이 터지는 출혈 패턴과 반대로 혈류 공급이 안 돼서 모세혈관이 막히는 경색 패턴이 있는데요.
이 증상이 귀의 달팽이관에서 발생하게 되면 청력에 큰 영향을 주는데 이것은 달팽이관 자체가 워낙 작다 보니까 더욱 크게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난청을 예방할 수는 없나요?
난청을 예방하는 방법은 귀를 무리하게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귀를 무리하게 두지 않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큰 소리에 노출되는 것을 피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인데 이 시간이 바로 잠을 자는 시간입니다. 오랫동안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깊은 숙면을 취하는 게 포인트고요. 세 번째로는 혈액순환과 관련된 질환들, 즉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갑상선 이런 질환들을 잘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에 있는 달팽이관 안에는 엄청난 수의 청각세포들이 있는데요. 이 세포들에게 공급되어야 할 산소를 실어 나르는 혈관은 뇌와 연결되어 있고 뇌혈관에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귀는 자연스럽게 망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귀를 자주 파는데 이게 난청에 영향을 줄까요?
귀를 파는 것은 난청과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 몸은 피부로 덮여 있고 귀 안쪽 역시 피부로 덮여져 있죠. 그 피부를 계속 만지고 긁으면 건조해지게 되고 지루성 피부염이 자주 외이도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로 인해서 귀 스스로가 청결을 유지하는 기능이 상실하게 되고 귀지가 자꾸 쌓이게 되는 고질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귀는 가급적이면 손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난청에 대해 궁금한 점을 해결해 봤는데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건강한 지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